잠겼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Car&Man입니다. 자, 가제트 보이시죠? 가제트. 가제트. <laughs> 가제트와 오늘 제가 같이 테스트 드라이브를, 하, 드라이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랑 드라이브 하려니까 좀 기분 그렇다. 더럽다.
아차, 아차.
<laughs> 자, 차종은 씨엠 산타페고요. 증상을 말씀드릴게요. 증상은 그 도어 언락 아시죠? 도어가 이제 달리게 되면 사십 킬로미터 또는 오십 킬로미터 주행할 때 문이 저절로 다 자작 잠기죠. 그런데 현 차량은 한쪽이 안 잠겨요. 한쪽이 안 잠기고 또는 달릴 때 째깍째깍 소리가 나고, 자, 그 부분은 어느 부위인지를 찾기 위해서 같이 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좌석이 지금 다 도어가 열려 있죠. 근데 잠시 후 좀 달리면 이제 잠기겠죠? 잠겼다. 자, 뒤쪽도 잠겼고 앞에도 잠겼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운전석 쪽 뒤쪽에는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이게 네, 도어 트립을 탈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사이드에 보시면은 이런 캡이 있어요. 캡. 캡. 볼트가 피스죠. 피스. 피스가 피스가 안 보이게끔 숨겨놓는 캡이 있는데, 그 캡을 탈거하신 다음에 숨겨져 있는 피스를 빼주시면 됩니다.
안 보이게.
차종에 따라서 피스가 여러 군데 숨겨져 있어요. 피스 자리만 확인하시면 돼요. 탈거한 피스는 그 분실에 주의하도록 이렇게 한 곳에 잘 모아 놓으시고요. 트립을 공간을 조금씩 찾아서 뜯어줍니다. 이 커넥터를 빼줘야 되겠죠. 윈도우 스위치의 커넥터를 탈거를 하겠습니다. 어, 잘 뺐는데? <laughs> 네, 이 타입은 예전 타입과 좀 다르게 이렇게 철판이 있죠. 예전에는 그냥 뭐 텅텅 비어 있었어요. 비닐로만 응? 붙여져 있고, 지금 보이시는 노란 색깔 이거 보이시죠? 십 밀리미터입니다. 십 밀리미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이렇게.
유리도 내려서 유리도 빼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고무, 고무로 된 검은색 부분이 보이시죠? 저 부분에 저 유리를, 글라스를 잡아주고 있는 볼트가 숨어져 있습니다. 창문을 스위치를 통해서 쭉 내리게 되면은 저기에 볼트가 보일 거예요. 딱 숨어져 있죠? 저 피스를 풀어 주셔야지 어, 유리를 위로 올릴 수 있습니다.
전동 도어를 갖다 놓고 또 수공구를 해?
아, 이건 유지 쪽이라 빠가 날까봐.
일본에서 유학생활 했어? 일본말 많이 쓰네. 됐다. 이거 잊어버리면 큰일 나요. 어, 이거 분실하시면 큰일 납니다. 구하기 어렵죠. 얘는 창문이 이렇게 하면 쭉 손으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드러운 장갑으로. 아, 저희는 이렇게 창문을 잡아주는 그 고리가 있어요.
그 에어로 하는 게 있는데
얘로 다 있는데, 일단은 그 셀프 정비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컨텐츠가 제, 제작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부드러운 장갑으로 위를 잡아주시면은 떨어지지 않겠죠. 위에 떨어지면 주의하셔야 돼요. 손잡이죠, 핸들. 얘를 탈거해 주셔야 돼요. 고정 피스가 세 개 박혔네요.
차종에 따라 좀
차종에 따라 좀 틀리죠. 고리가 있습니다. 고리.
이거 잘 기억해야 되는데
사진을 찍어 놓으세요. 어느 방향에 어떤 고리가 들어갔는지.
얘는 없고 얘는 있고요. 커버가
이거 조립하다 제가 잊어버렸으면 좋겠다. 자, 이렇게 뺐습니다. 웬일로 어? 공구를 사용하지? 에어 공구를?
너무 많아서.
지금부터가 진짜 일이에요. 여기 보시면 볼트 위쪽에 이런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게 있어요. 이게 얘를 고정해주는 키예요. 보시면 별 모양으로 되어 있죠? 별 모양. 자, 별 모양 렌치가 필요하겠죠. 거의 다 세 개입니다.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세 개지?
그냥 네 개는 못 봤어요.
나도 네 개 못 본 것 같아. 아웃사이드 핸들을 빼주셔야 돼요. 이만큼 떼었다면 얘 빼는 건 일도 아니에요. 자, 요 구멍, 요 구멍 보이시죠?
원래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구멍에 저렇게 검은색으로 막혀 있는데, 이 구멍에서 또 피스를 하나 풀어주시면은, 자, 볼트를 풀었다면은 이게 쉽게 빠집니다.
안쪽. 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빠지죠?
이 볼트는 절대 밑 뒤로 빠지지 않기 때문에,
떨어뜨릴 염려 안 하셔도 돼요. 얘는 또 안 떨어져요.
걸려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손잡이를 뺀 방향, 뺀 쪽으로 당겨주시고 빼주시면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
뒤로.
이거 아무것도 아니죠. 자, 그 다음 할 게 있죠. 그 다음에는 자, 외, 바깥쪽 핸들을, 아웃사이드 핸들을 풀으셨다면 요놈 때문에 그래요. 이거 이거를 풀어주셔야 돼요.
어, 요 근래 나오는 현대기아 차종들은 다 동일해요. 비슷비슷하지. 근데 현대기아는 거의 다 동일합니다.
음.
작업 방식은. 바로 오늘의 주인공 이놈입니다. 이놈. 꽤 크죠, 뭉치가. 자, 커넥터를 빼주셔야 돼요. 커넥터.
요거, 요거, 요거를.
일자 드라이버 같은 게 있으시면 그거 지금 가제트가 위치한 부분, 그 부분을 살짝 들고서는 올리시고 당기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살짝 위로 올려야 됩니다. 위로. 얘를 이렇게 살짝 올리셔야 돼요. 누르시면 절대 안 빠집니다.
알았어요. 이대로 쭉 빼주시면 game over죠. 자, 끝난 게 아니죠. 이, 이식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작업하기 전에 다시 이거를 살짝 걸어주세요. 부품을 뺐으면 신품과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신품은 모양이 좀 틀립니다. 그렇다는 거 옮겨 달아야 될 것도 있다는 뜻이죠. 처음에 현대에서, 현대기아에서 이, 이 타입을 적용했을 때 처음에 작업할 때 힘들었었는데, 그지?
응?
몰랐을 때는.
몰라.
자, 지금 색깔이 틀린 부분만 옮겨 심어주시면 돼요. 색깔이 틀린 부분. 이거 보이시죠? 요 놈만 얘한테 옮겨주시면 끝납니다.
오케이.
자, 와이어, 조그만 와이어가 하나 들어가는데 그 와이어를 빼주셔야 돼요.
나
그냥 눈을 보시면은 어떻게 빼야 될지 어떻게 깨야 될지는 딱 아실 거예요.
뒤로 후진. 근데 이게 후진이요?
띠리리리리리리리.
앞으로 가는 게요.
<laughs>
<laughs>
기술료가 많이 절약하실 수가 있지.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손이 좀 많이 가요.
응.
그렇기 때문에 예, 노동시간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기술료가 조금 들어간 편이에요. 근데 이걸 셀프 정비를 하신다면은 최소 오만 원 이상이지?
이거 하고 그 정도 나와요.
어, 최소 오만 원대 절약하실 수가 있어요. 오만 원이면은 야씨,
내 라면이 몇 봉지요?
오만 원 절약하세요. 오만.
그쵸?
그런 마음으로 제가 영상 만드는 거예요. <laughs> 자, 조립하러 갑시다.
나 괴롭히려고 하는 것 같은데.
조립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커넥터나 배선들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심조심스럽게 작업을 하세요.
아, 거짓 대부분 이거 저희도 빼고 하는데요. 빼게 되면 가끔 부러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어, 셀프 정비 하실 때는 빼시는 게, 안 빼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예, 네, 그래서 지금 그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렇지? 어. 자, 케이블을 방향 그대로 쭉 밀어 넣어 주시고요.
팔.
그리고 아까 뺐던 요거 오른쪽과 왼쪽에 있는 키를 딱 껴주시고 그대로 원래 자리에 일단은 맞춰줍니다. 일단은 이쪽에서 뺐던 볼트 기억하시죠? 한두 개 정도 살짝 걸어주세요. 왜냐면 계속 움직이다 보면 조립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가조립을 살짝 살짝 해주시면서 조립을 하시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여기도 키가 있어요. 여기.
하얀 색깔 키 보이시죠? 이 부분, 이 부분도 구멍에 잘 맞게끔 딱 조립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조립에 들어가겠습니다. 가조립이 끝났다면은 일하다, 일하다 말고 쇼미더머니는 머리 자르러 간다고 합니다. 업무 시간에 머리를 자르러 간다니 참.
머리카락 아니야?
어? 아, 그렇지. 머리카락 자르러. 차라리 머리를 자르고 와라. 그냥. <laughs>
형 차 좀 타고 갔다 올게요.
어?
형 차.
너 어디로 가는데 머리 깎으러? 어?
여기 앞, 옆에 아파트.
알았어. 키 꽂혀 있을 거야. 자, 지금 당당하게 당당하게 <laughs> 쇼미더머니가 머리를 자-, 머리카락 자르러 미용실 간다고 또 차도 제 차, 제 차까지 빌려가면서. 아, 쌍놈의 새끼. 안에 커넥터, 아까 커넥터를 말씀 못 드렸는데 커넥터 꼭 끼는 거 잊지 마세요. 액추에이터 커넥터. 자, 다 조립하셨다면 창문을 내려주겠습니다. 천천히.
이게 이건가 이게 이건가 헷갈릴 때는 한번 당겨 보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당겨오는 게 요겁니다. 안 당겨오면은 얘고요.
잠금장치지, 잠금장치.
예, 이렇게 딱 당겼을 때 이게 자연스럽게 나오면은 얘가 이제 당겨져야 되기 때문에 요거죠. 이렇게 끼우신 다음에 들어가다 그리고 이렇게 하고 여기 여기에다가
닦고.
해주셔야 됩니다.
파워 윈도우 스위치를 절대 잊지 마세요. 스위치 커넥터를. 저거 안 끼시면 <laughs> 트림 또 뜯어야 돼. 아,
눈물 나죠.
어, 주먹 좀 쓰는데? 운동 좀 했나 본데?
그 다음에
<laughs> 말쌩까냐? <laughs>
운동 안 했어요. 치는 게 더 빠르겠다.
응. 톡톡톡톡 두들겨 주시면은 제자리에 딱 잡죠. 자, 안쪽에서는 다 마무리가 됐죠.
이렇게 끼우시고 이 넓은 부분에 넓은 데 넣-, 넣으신 다음에 앞으로 전진.
끝입니다. 끝.
네, 이게 그럼 끝, 끝납니다.
끝.
그리고 여기는 그냥 눌러서 끼우신 다음에 안에서
뒤에 커버도 아까 뺐던, 풀었던
볼트.
조여주시면 끝. 자, 가자. 신정 가자.
그리고 요거는 꼭 열림으로 놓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놓으면 안에서 안 열리기 때문에 전에 우리 동영상 보시면은 이게 나올 겁니다.
열어놓으, 열어놓으세요. 예. 작업이 끝났다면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첫 번째, 밖에서 문을 열어봅니다. 잘 열리죠? 그리고 잘 닫히고요. 안에 타셨다면 안쪽에 있는 핸들을 당겨서 열어보시고 또 닫아주시고 잘 되죠? 파워윈도우 메인, 메인 스위치 쪽에서 언락을 해보시면 답이 나오겠죠? 자, 언락을 해주세요. 잠기고 열리고 다시 한번 잠기고 열리고. 자, 착각 소리 났죠? 예. 동승석 쪽 잠겼고요. 뒤쪽도 잠겼고요. 아까 작동이 안 됐던 부분도 잠겼습니다. 달리면서 언락 한번 눌러볼래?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잘 잠기죠? 자작 자작. 어, 멋있네 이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마무리 졌습니다. 작동이 정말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셀프 정비, 예, 충분히 가능해요. 몇 번 해보시다 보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두 번 해보시면 어, 내 차도 한번 해보고, 뭐 친구 차, 지인 차, 뭐 아버지 차, 어머니 차, 여자친구 차, 이렇게 용돈벌이 하시는 분도 있어요. <laughs> 도전하세요. 확실히 아까 말씀드렸죠. 최소 오만 원 이상 비용을 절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셀프 정비 하시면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어, 카카오톡에다가 자동차의 모든 것 Car&Man을 검색하시면은 저와 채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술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가지트 이제 집에 가자.
네, 집에 가야죠.
어,
난 집에 가고 싶어.
감사합니다.